그때 그 서늘했던 느낌들, 그런 것들이 나중에 작품 속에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면서 지 역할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 그건 그런 것도 뭐 셀 수가 없죠.
네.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집이면 이렇게 우리 집 주위에 극장이 이렇게 4개 있었어요.
네. 음.
하루는 여기 가서 영화 보고, 하루는 저기 가서 보고, 하루는 저기 가서 보고, 이렇게 시네마 천국 같은 어린 시절을 보냈죠.
아.
그러다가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 마을에 사실 책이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뭐든지 다 읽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심지어 이제 무슨 석유집, 뭐 제일약국 이런 간판들도 다 입고 다니고 소리내서 입고 다니고 이렇게 가스원에 이렇게 신문지로 이렇게 배 같은 거 싸놓으면 막 잡아당겨서 <laughs> 그것도 있고.
네네.
도배해놓은 신문지 이런 것도 다 읽으시고, 그죠?
저희 집은 이상하게 도배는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사실 그 읽을 것들이 좀
네네네.
네.
귀했어요.
아, 맞아요.
네. 그 부모님들이 이렇게 자녀분들이 책을 많이 보고 이러면 좋아들 하시는데 뭐 좋아하셨어요?
아, 특이하게도 지금도 참 그거는 좀 제 인생을 좀 이렇게 바꿔놓은 그런 일이라고도 생각하는데, 저희 어머니가 아주 시골 분이시고 위로 남자 형제만 셋 있는 집에 여자아이가 네 번째 여자였으니까 제가 심부름 시킬 것도 굉장히 많고 뭐 그랬을 텐데, 이렇게 방문을 이렇게 열어보고 제가 책 읽고 있는 것 같거나 그러면은 그냥 가만히 닫아주셨어요.
네네. 네. 아.
와.
그러니까 그런데 숨어서 이렇게 석간이나 막 어느 땐 지붕 위에서도 있고 그랬는데 담장 위에 이런데, 그러다가 이렇게 오빠들이 뭐 저를 찾고 그러면 안 알려주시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네네. 어이구.
그러니까 엄마가 제가 책을 읽거나 이렇게 공부를 하거나 그런 모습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이거를 어린 마음에 이렇게 캐치를 하고는 어느 때는 막 안 읽고 있다가도 엄마만 방문을 연다거나 뭐 얼른 책을 보고 뭐 그랬던 기억도 있고요.
네네. 열면 책 보고.
음.
저희 집에 감나무가 너무 오래된 감나무라 고목이어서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파져 있었어요.
어. 네네네.
아니 거기 그런데 이렇게 숨어서 있고 뭐
어.
이야.
그랬어요.
와.
그 불량 청소년 때 그렇게 집단 뒤에 숨어가지고 소주 마시고 그랬는데, 예? 그죠? 나는 문학 소년이라 이렇게 탁 집단 뒤에서 책을
네,
책을 읽으시고.
읽어보고 감나무에 저쪽에 저기 저쪽에 뒤에서
네, 맞아요.
네, 네.
책을 보고 있고,
네.
네.
뭐 책이 그렇게 재밌었어요?
예, 그쪽 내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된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알게 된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아하. 아하.
어.
또 신기한 것은 다른 세상이 있구나.
가장 좋았던 거는 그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잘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다 그 당장은 헤어날 길 없는 어떤 고난이나 슬픔이나 상처받은 사람들이 주인공인 거, 그거에 매혹됐던 것 같아요.
아하. 네네네네. 네.
그리고 이런 책을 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laughs> 됐고, 그래서 은근히 발설은 못하고 나는 언젠가 이런 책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
네네네네. 네네. 나도 이 다음에 한번, 아하.
그러니까 거기서 좀 비밀을 가진 듯한 느낌? 이게 그런, 그러니까 발설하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좀 그래서 좀 어마어마하게 느껴져서 그냥 마음으로만 갖고 있고,
내가 갖고 있는 거.
네.
그래서 꿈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저는 항상 꿈을 안고 살잖아요.
그래서
영화의 꿈. 네.
예, 영화 말고도 여러 가지 꿈이 많아요.
아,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예?
어떤 것들? <laughs>
아니, 뭘 꼬치꼬치 캐물어.
궁금해서요.
아, 참.
<laughs>
그럼 말씀하세요.
우리가
네.
<laughs> 아니,
정확한 거 좋아하시니까. 네.
말씀하세요.
나는 얘기했잖아요.
아니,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이 다 이렇게 평등하고 공평하게 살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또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어디로 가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고 그래요.
그게 꿈인가요?
그게 꿈일 수도 있는 것이고, 예.
<laughs> 아, 좋은 곳으로 가고 싶은. 네.
왜 이렇게 꿈?
너는
<laughs> 아, 저희가 평등한데 왜 질문도 못합니까? 저희가 평등한데 왜 질문도 못합니까? <laughs>
아, 나 죽겠어 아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그래야 되네요.
네.
<laughs> 야.
아, 이런 분위기구나. <laughs>